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휴콥 위험관리팀 이상화 책임입니다. 각 산업 현장에서의 잇따른 재해와 이에 대한 사회적 요구로 인해 국회에서는 중대재해에 대한 법을 제정하였습니다. 각 산업 현장에서 안전관리를 담당하시는 관리자분들께서는 어떠한 법인지, 위반 시 어떠한 처벌을 받게 되는지를 잘 알고 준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 알기 쉽게 설명하는 자리를 마련해 보았습니다. 오늘 학습할 학습 내용은 관련 법령, 중대재해 처벌에 대한 적용, 중대재해처벌법 관련 Q&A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022년은 제정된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는 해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경영 책임자의 책임과 의무를 강화하는 법으로 사업장의 위험 요인에 대한 예방 의무를 최고 경영 책임자에게 부여하여 이 위험 요인에 대한 예방 의무를 기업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조치하라는 취지에서 제정된 법입니다. 이 법은 22년 1월 27일부터 시행되는데 한마디로 회사의 경영 책임자가 현장에 사고가 나지 않도록 많은 노력을 하라는 뜻이며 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경영 책임자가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과 관련하여 적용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처벌 기준은 업무와 관련된 사항으로 1명 이상 사망하였을 경우, 전치 6개월 이내에 부상이 2명 이상 발생하였을 경우, 작업성 질병이 1년 이내에 3명 이상 발생하였을 경우에 대해 처벌 대상이 됩니다. 이 법의 이행 주체는 사업의 사업주와 경영 책임자로서 명시하고 있으며, 법령만 본다면 이행의 주체가 되는 경영 책임자의 범위가 현장 책임자도 포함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각 현장의 총괄장님들께서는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중대재해처벌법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사업주 및 경영 책임자에게 안전보건 관련 인력과 예산 등에 대한 편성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 휴콥 또한 위험관리팀이라는 새로운 조직을 신설하여 운영 중에 있습니다. 또한 재해 발생 시 재발방지 대책의 수립과 점검 교육에 대한 조치 등의 의무화를 하고 있으므로 현장 점검과 직원들에 대한 교육이 이전보다 더욱더 중요해졌습니다. 만약 중대재해가 발생하면 어떠한 처벌을 받게 될까요? 구체적으로 어떤 처벌을 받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대재해가 발생하여 사망자가 1명 이상 발생하였을 경우 경영 책임자는 1년 이상의 징역 또는 10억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받을 수 있으며 법인은 50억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중대재해가 발생하여 6개월 이상의 부상자가 2명 이상 발생하거나 1년 이내 질병자가 3명 이상 발생한 경우 경영 책임자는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받을 수 있으며 법인은 최대 10억 원의 벌금을 부과받을 수 있습니다. 단, 기업이 위반 행위를 방지하거나 이에 대한 업무를 게을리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벌금을 부과받지 않습니다. 그 외에도 중대재해에 해당하는 사고가 발생하였을 경우 사업주 또는 법인이 손해액의 최대 5배까지 징벌적 손해배상의 책임을 질 수 있으므로 안전관리 담당자분들께서는 사고 예방에 대한 최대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중대재해 처벌과 관련하여 적용 예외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시근로자 5인 미만인 사업장은 적용 예외 대상이며 개인 사업자나 50명 미만의 사업장, 공사금액 50억 원 미만의 공사는 3년간 유예기간을 가지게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설명드린 중대재해법에 대해 간략하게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중대재해가 발생하는 경우 경영 책임자도 중한 형사책임과 회사도 거액의 손해배상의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업장 내 근로자들의 안전사고 발생을 예방해야 하며 기업의 생산, 유통, 판매하는 제품에 관리하는 시설 등에서 인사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심을 기울여야 하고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는 전담 인력과 예산을 마련하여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이행해야 합니다. 여기서 안전관리 체계란 별도의 조직뿐만 아니라 안전보건 매뉴얼 작성, 교육, 정기점검 등 안전사고가 나지 않게 하는 사전행동을 일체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중대재해처벌법의 제정에 대응하기 위해 먼저 관련 조직을 신설하고 책임 범위를 명확히 하며 이에 대한 예산을 확보하는 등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매뉴얼을 구축하고 위험성 평가를 진행하여 자체적으로 위험 요인에 대한 대비를 진행해야 합니다. 이후 확립된 시스템이 잘 이행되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평가하고 확인해야 합니다. 이러한 중대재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모든 근로자가 안전보건에 대한 인식이 새로이 해야 하고 재해 예방에 대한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차후 만에 하나 중대재해가 발생하였다고 하더라도 필요한 의무를 다했다는 근거가 될 수 있도록 이행점검 결과나 안전교육 일지는 반드시 문서로 보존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중대재해처벌법 관련해서 Q&A를 통해 세부적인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대재해란 무엇일까요?
중대재해는 중대산업재해와 중대시민재해로 나눌 수 있는데, 중대산업재해는 사업장에서 1명 이상의 사망자와 6개월 이상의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발생하였을 경우를 말합니다. 중대시민재해는 제조물이나 공중이용시설에서 이용자가 사망할 경우를 의미하는 것으로 세월호 참사나 가습기 살균제 사고 같은 것을 말합니다. 그럼 어떤 의무가 발생하게 될까요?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및 재발방지 대책에 대한 수립과 그에 대한 이행 의무가 발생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을 위반하면 누가 어떤 처벌을 받게 될까요? 중대재해처벌법을 위반하게 되면 경영책임자는 1년 이상의 징역과 10억 원 미만의 벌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중대재해가 발생하였다면 경영책임자 또는 안전관리 담당자는 무조건 처벌을 받게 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법이 정하는 의무를 다 이행하였음에도 사고가 발생한 것이라면 처벌받지 않습니다. 사고 발생 전 법률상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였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근로자의 부상을 당하는 경우에도 처벌을 받나요? 네, 맞습니다. 동일한 사고로 6개월 이상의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2명 이상 발생하였거나 동일 유해 요인으로 직업성 질병이 발생하였을 경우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하청업체에서 중대재해가 발생하였다면 처벌은 어떻게 될까요? 이 부분은 자의적 법 해석과 시행이 가능하며 사고와 직접적 관련이 없는 원청이 무한 책임을 지는 구조이므로 하청업체의 중대재해에 대해서도 사고 예방을 기울여야 됩니다. 지금까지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 설명해 보았습니다. 꼭 중대재해뿐만 아니라 개개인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라도 더욱더 안전관리에 힘써주시기 바라며 나의 안전이 곧 우리 가족의 행복과 회사의 안전이라 생각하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면 보시는 위험관리팀 연락처를 통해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회사 휴콥의 위험관리팀 이상화 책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